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인희진입니다. 현재 중부지방은 구름 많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으며 충청 이남 일부 지역에 박무가 낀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 열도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점차 서해상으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차차 흐려져 저녁에 제주도와 서해안부터 비가 시작되겠고 늦은 밤에는 서쪽 지방에서 내일 새벽에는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은 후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전국이 흐리고 비가 내리다가 아침에 전남 해안부터 비가 그치기 시작하여 이른 오후에는 대부분 지방에서 비가 그치겠습니다. 제주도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다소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제주도와 남해안을 비롯한 중부지방에서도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며 지역적으로 강수량의 차이가 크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서해상으로 다가오는 저기압 영향으로 차차 흐려지면서 두터운 구름에 의해 일사가 차단되어 낮 최고기온이 어제보다 낮아져 평년과 비슷하겠고 내일은 전국적으로 강수에 의해 낮 기온이 평년보다 2에서 4도가량 낮아지면서 이번 주말에는 더위가 다소 누그러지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남해상을 중심으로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높게 일겠고 해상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오늘 밤부터 내일 낮 사이에 서해상과 남해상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 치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라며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